단원 민주정치의 참여와 어, 과정과 참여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먼저 일 다시 일 정부 형태의 유형과 특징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자, 이 시간의 학습 목표는 자, 민주국가의 정부 형태를 설명할 수 있고요. 대통령제와 의원 내각제의 특징을 비교 분석할 수 있습니다. 배울 내용을 보면 자, 정부 형태의 유형과 특징. 자, 먼저 대통령제라는 정부 형태가 있고 의원 내각제라는 형태가 있습니다. 자, 대통령제는 입법부와 행정부가 엄격히 분리되는 그러한 제도를 말합니다. 자, 이때는 대통령이 국가의 원수가 되고요. 자, 행정부의 수반이 됩니다. 자, 원수의 의미 뒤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수반의 의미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의원 내각제는 입법부와 행정부가 서로 밀접한 관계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행정부의 수반인 내각 수상이 국정을 운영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민주국가의 정부 형태부터 볼까요? 자, 민주국가에서는 권력을 분립시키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권력 분립의 원리. 자, 앞에서 나왔죠? 자, 어떻게 분리합니까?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자, 그런데 여기서는 입법부와 행정부의 관계에 따라서 정부 형태를 두 가지, 대통령제와 의원 내각제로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먼저 대통령제를 볼까요? 대통령제는 입법부와 행정부가 엄격히 분리되어 있습니다. 자, 미국의 정부 형태가 그 사례 중에 하나죠. 자, 우리나라도 그런 면에선 대통령제입니다. 자, 반면에 입법부와 행정부가 아주 상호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의원 내각제라고 부릅니다. 대표적인 사례는 영국의 정부 형태입니다. 자, 그러면 대통령제가 갖고 있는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장점이란, 자, 대통령에게 아주 명백한 권한을 주어서 행정부가 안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갖고 있는 임기 내에는 어, 꾸준히 안정되기 때문에 갖고 있는 정책들이 지속적으로 추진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의회의 다수파가 어떤 횡포를 부리거나 또는 자, 의회가 결정하는 거에 대해서 견제 수단이 없다면 의회 마음대로 졸속 입법할 수 있죠. 자, 그것을 막을 수가 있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대통령제의 권력이 강력하게 추진된다는 점, 추진력이 굉장히 높고요. 자, 그런데도 단점은 있습니다. 그러한 추진력의 반대로 권력이 집중될 수도 있고요. 또 독재화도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둘이 서로 견제하도록 만들어졌죠. 행정부와 의회가 서로 하나씩 권한을 나눠 가졌기 때문에 둘이 대립할 경우에는 조정이 어려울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아까 얘기했던 권력 집중은 신대통령제로 변질될 수가 있어요. 대통령이 의회의 기, 지위와 기능을 현저히 약화시키고 절대적 권력을 행사하는 그러한 정부 형태의 신대통령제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의원 내각제의 특징을 알아볼까요? 의원 내각제는 행정부 수, 수반, 즉 행정부의 최고 우두머리인 사람이 내각의 수상이 됩니다. 자, 이 수상이란 용어는 의원 내각제에서만 사용되는 것이죠. 자, 이 수상이 실질적인 국정 운영의 권한을 갖습니다. 행정부의 각료가 의회의 의원을 겸직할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의원 내각제가 이 행정부와 입법부가 서로 긴밀한 관계를 맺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인 거죠. 자, 의회는 내각을 불신임할 수 있어요. 불신임한다는 것은 내각을 해산하라 라고 할 수 있다는 거고요. 또는 이 내각에 임명되는 것을 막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내각은 의회를 해산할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입법부와 그 행정부 사이가 아주 긴밀하면서도 서로 강력하게 견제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내각 불신임과 의회 해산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각의 행정에 잘못이 있으면 의회는 내각에 대해서 불신임을 결의할 수 있어요. 자, 내각을 불신임할 때 이것에 대항하여 수상은 의회를 해산할 수 있습니다. 의회를 해산해서 총선거를 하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의회의 권한으로 내각 전체가 불신임이 된다면 내각 구성원은 스스로 사, 사직을 하거나 의회를 해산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둘이 아주 강력하게 긴밀한 연관을 맺어놓은 것이 의원 내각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내각제의 장점, 장단점은 뭘까요? 먼저 장점을 보겠습니다. 자, 의회와 내각이 서로 협력을 할 때는 아주 원활한 국정 운영이 될 것입니다. 또 내각의 정치적 책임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국민의 요구에 아주 민감한 이런 정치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반면에 단점이란 것은 자, 다수파가 자, 정권을 장악할 때 횡포를 견제하기가 어렵습니다. 군소 정당이 난립하는 경우, 자, 군소 정당이란 아주 규모가 적은 정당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한 작은 정당들이 여러 가지 있을 경우에는 내각을 주도하는 다수당이 없죠. 자, 그런 경우에는 내각을 여러 당이 연립하여 구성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과반수를 차지하는 정당이 없을 때 둘 이상의 정당이 연합했죠. 그런데 자, 둘이 마음이 잘 맞을까요? 그죠? 연합정권에서 어, 서로 불, 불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국정이 불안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점들이 바로 음, 의원 내각제의 장단점이 되겠습니다. 특히나 자, 내각이 책, 정치적 책임감이 높다는 것은 의회의 신뢰를 잃게 되면 각료가 전부 사퇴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어, 원활한 국정 운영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대통령제와 의원 내각제를 그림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대통령제 정부 형태에서는 행정부의 수장인 대통령과 입법부의 의원을 국민의 선거로 뽑습니다. 자, 대통령과 국회의원 모두 국민에 의해서 선출되는 대표라는 그런 지위를 갖게 됩니다. 자, 그래서 행정부는 입법부에 대해서 입법부가 만들어 놓은 법률에 대해서 거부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고요. 입법부는 행정부에 대해서 고급 공무원을 임명할 때 동의를 하고 또는 외국에 나가서 조약을 체결할 때 동의를 하는 그러한 권한을 갖게 됩니다. 자, 다음 의원 내각제 정부 형태를 보면은 의원 내각제 정부 형태에서는 국민의 선거로 구성된 입법부. 자, 여기서는 입법부만 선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행정부의 수장을 선출합니다. 자, 그러니까 국민이 선거로 뽑은 입법부의 다수당에서 행정부의 수반을, 어, 행정부를 구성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행정부는 입법부에 대해서 의회를 해산해라, 책임을 지지 못할 경우 해산해라 할 수 있고요. 또 행정부도 법률안을 제출할 수가 있어요. 자, 다르죠. 대통령제랑. 자, 그리고 입법부는요, 행정부에 대해서 불신임을 할 수 있어요. 서로 거의 해산에 가까운 그런 권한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랬을 때 행정부와 입법부가 서로 긴밀하게 책임질 수 있다는 점, 좋은 점인데요. 다수당이 없다면은 연립내각에 의해서 어, 불안해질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는 것이죠. 자, 그림으로 잘 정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배운 내용 점검해 볼까요? 자, 입법부와 행정부가 엄격히 분리된 정부 형태를 뭐라고 부릅니까? 네, 대통령제죠. 의원 내각제에서 둘 이상의 정당이 연합하여 구성하는 내각을 뭐라 하죠? 연립내각이라 합니다. 자, 다수당이 없을 경우에는 이런 연립내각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 대통령제에서 행정부 각료는 의회 의원을 겸직할 수 없나요? 대통령제, 자, 겸직할 수 없죠. 엄격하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의원 내각제의 수상은 국민의 직접 선거로 선출하나요? 아닙니다. 자, 수상은 다수당의 당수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의원 내각제는 대통령제보다 의회 다수파의 횡포와 졸속 입법을 방지하는 데 유리하다. 자, 의회 다수파가 횡포를 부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의원 내각제입니다. 대통령제에서 대통령의 지위와 권한을 모두 골라보세요. 자, 대통령이 의회를 해산할 수 있습니까? 법률안을 거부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법률안을 제출할 수 있습니까? 행정부 수반의 지위입니까? 그렇죠. 자, 답은 그래서 니은과 리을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나라 정부 형태와 정치제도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자, 대통령제의 특징을 보겠습니다. 대통령제의 특징은, 자, 대통령이 국가 원수의 지위를 갖습니다. 자, 여기서 원수란, 어, 외국에 대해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국가의 대표자로서의 지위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행정부 수반의 지위를 갖습니다. 자, 수반 역시 행정부의 가장 최고 지위를 갖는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숫자가요, 머리 숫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행정부의 각료는 의회의 의원을 겸직할 수 없습니다. 자, 행정부의 각료는 뭐 장관, 차관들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어, 의회 국회의원들이 이것을 겸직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자, 대통령은 법률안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고요. 의회는 탄핵소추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법률안 거부권이요. 자, 법률안을 만드는 곳은 의회지요. 의회가 의결한 법률안을, 자, 대통령이 다, 여기서 재가란 말은, 자, 모든 재, 어, 그 다음에 허가하, 허가할 가짜. 자, 여러 가지 전체적으로 고려하여 허가한다는 점이고요. 그 다음에 승인할 수 있고요. 허락하는 거죠. 그리고 또 공포를 해야 돼요. 발표하는 거죠. 여러 사람들에게, 국민들에게. 자, 근데 그것을 거부할 수도 있어요. 자, 결국은 법률로 만들어진 것들을 어, 저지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다는 거죠. 자, 대통령제의 정부 형태에서 정부가 의회를 견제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권한이 되겠습니다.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법률안 거부권. 자, 그리고 탄핵소추권으로 가겠습니다. 자, 대통령을 비롯한 고위공직자가 직무를 집행할 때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어기면 안 되겠죠? 자, 그런 경우에는 의회가 그 법적 책임을 추궁할 수 있어요. 자, 이러한 권한이 의회에 놓여져 있는데요. 자, 그 권리 이름이 탄핵소추권이고요. 대통령제 정부에서는 자, 의회가 정부를 견제할 수 있는 대표적인 권한이 되겠습니다. 자, 탄핵소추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두 가지 서로 요것은 어, 행정부가 입법부를 견제하는 것, 이것은 입법부가 행정부를 견제하는 것. 자, 그래서 권력 분립이 아주 철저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